우리 앵글 시스템 교재 55쪽 해설입니다. 자, 이 뒤돌리기에서의 그 입사각과 반사각, 요 부분인데요. 자, 입사각과 반사각의 그 차이가 바로 회전팁 효과가 되겠죠. 지금 여기에 오른쪽에 위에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만일 무회전으로 0팁으로 입사를 했다라면은 그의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도록 자, 요렇게 반사할 겁니다. 물론 여기 이제 60도로 표시된 이것은 자, 입사각이라기보다는 쿠션과 이루는 각, 입사하는 그 선이 쿠션과 이루는 각, 이걸 편의상 쿠션 입사각이라고 그러겠어요. 물리에서 이제 입사각은 요 위에 장축으로 입사하니까 장축의 수직인 그 수직선과 즉 법선과 이제 이루는 각, 그것을 이제 입사각이라고 그럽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기가 좀 편하시도록 일부러 요 쿠션과 이루는 각, 즉 쿠션 입사각이라고 그러겠어요. 그걸 기준으로 이야기를 할 텐데, 자, 쿠션과 이루는 그 쿠션 입사각이 90도일 때가 회전팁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나죠. 자, 이렇게 쿠션에 90도로 입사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옆돌리기 할 때 그걸 자세하게 했던 것 같은데, 만일 one tip이다 그러면은 10도, 예, 회전팁 효과가 나타나고, two tip이면은 15도, 3팁이면은 20도, 4팁이면은 25도, 예, 그게 맥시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만은 지금 이게 이제 60도, 쿠션 입사각이 60도일 때는 그렇게 나타나지가 않죠. 줄어들어요. 그 회전팁 효과가. 그러면 얼마나 줄어드느냐? 자, 그 문제겠는데, 요게 이제 아주 묘하게도 90도, 그러니까 쿠션 입사각이 90도일 때보다도 60도는 90에 60이면은 3분의 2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쿠션 입사각이 90도와 비교해서 60도, 즉 3분의 2로 줄었으니까 회전팁 효과도 3분의 2로 줄어들어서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걸 따로 이렇게 기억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90도일 때, 즉 가장 크게 나타날 때, 그것을 이제 정리를 해 두셨다가 요 쿠션 입사각이 작아지면은 그 비례해서 작아진다. 만일에 쿠션 입사각이 45도이면은 자, 90도일 때보다도 예, 반 정도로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만일에 지금 뒤돌리기에서는 그보다 훨씬 작게 지금 요 왼쪽 요 아래 요 하얀 테이블, 자, 이걸 한번 보시면은 뒤돌리기의 특성상 이게 쿠션 입사각이 아주 작은 경우도 많이 있겠죠. 뭐 30도도 작은 축에 속하겠지만 오히려 그보다 더 작은 뭐 20도, 자, 아주 얇게 벗겨서 그 시도할 때는 뭐 15도, 10도, 자, 이런 경우도 혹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럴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 회전띠 효과가 이제 90도에 비해서 만일 입사각이 15도다 그러면은 그 6분의 1이 되니까 아주 미미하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그럴 때는 오히려 이게 자, 미끄러짐 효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경우가 더 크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 줄어드는 것을 그냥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서, 예, 요 쿠션 입사각의 크기가 예, 작아지는 만큼 비례해서 자, 90도일 때보다 작아진다. 요렇게만 기억해 두시면은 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요 아래 그림은 요 짧게 뒤돌리기 할 때 사용하면은 좋은 내용이에요. 이게 실전에 적용시킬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이것은 여러분들의 요 기울기가 두 칸 내지 네 칸 이런 것은 요 단축과 이루는 각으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축과 이게 두 칸이면은 요렇게 이제 입사한다, 뭐 그런 얘기고, 자, 지금은 이제 세 칸 기울기고요. 자, 네 칸이면은 뭐 이렇게 이제 입사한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럴 때 요 실전에 이제 적용시키라고 요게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한 건데요. 예. 여러분들이 2시 당점 그러면 이게 우리 시계의 팁으로서는 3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3시 당점 하면 이게 4팁, 맥시멈 팁이 되죠. 그러면은 이게 만일 지금 한 예를 들어서 자, 세 칸 기울기로 이렇게 입사를 했다 그러면은, 자, 2시 당점을 사용했다. 그러면은 플러스 두 칸이 이제 돼 가지고 다섯 칸 기울기로 이렇게 반사를 한다 하는 얘기가 됩니다. 만일 맥시멈 팁 3팁으로 요걸 시도를 했다라면은, 자, 세 칸 기울기로 입사하면은, 자, 여섯 칸 기울기로 이렇게 반사한다. 그러니까 2시 당점이면은 기울기가 플러스 두 칸이 되고 3시 당점이면은 이제 플러스 세 칸이 되니까 요게 딱 기억하기가 좋죠. 그래서 이거는 짧게 뒤돌리기에 여러분들 적용시켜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